내가 누구이기에 하는 제목을 가지고 피차의 몇 가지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그 예배 시간 전에 이렇게 교회 예배당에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 이렇게 기도팀에서 기도하는 소리가 들리고 또 사무실에서 있다 보니까 기도하는 소리가 이렇게 들리면서 마음이 평안해지고 또 참 하나님 앞에 감사하다 그런 마음이 들면서 또 우리 기도팀에게 참 고마운 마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도 기도팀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실 줄로 그렇게 믿습니다. 사실 이 고린도 전서는 우리 성도님들이 아시는 대로 사도 바울이 쓴 원래는 세 권의 성경이 기록되어 있는데 한 권은 빠지고 고린도 전서, 공식적으로 고린도 후서 이렇게 써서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사도 바울의 제2차 전도 여행 때에 세운 교회요. 또 에베소에서 써서 보낸 편지가 고린도 전서인데, 고린도 전서는 16장까지 되어 있죠. 그래서 1장에서 6장까지는 큰 틀에서 보면은 고린도 교회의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이렇게 전했습니다. 분쟁이라든가 또 우상이라든가 근친상간 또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또 7장부터 마지막 16장까지는 고린도 교회 성도님들이 질문한 내용에 대한 답변의 형식으로 써서 이렇게 이제 보내는데, 거기에 또 뭐 결혼 문제, 연보 문제, 또 우상 문제, 기타 부활에 관한 거 여러 가지 질문에 대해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써서 보낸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고로 통틀어 보면 고린도 교회 전반의 6장까지 그 문제점에 대한 것에 대해서 해결 방안, 또 7장에서 마지막 16장까지는 질문한 사항에 대한 답변의 말씀. 고린도 교회 전체적인 문제에 대해서 현안에 대해서 써서 보낸 편지가 바로 고린도 전서다. 특별히 이 고린도 교회는 12장에 이제 은사 문제가 나오고 고린도 전서 13장에 사랑장이잖아요. 그래서 고린도 교회는 참 하나님에 대한 열심도 많지만은 또 문제도 많은 교회다. 왜냐하면 여러 가지 문제가 많았어요. 또 성도 간의 소송 문제라든지 하여간 여러 가지 근진상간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특별히 오늘 내가 누구이기에라는 것에 대한 해답을 여기에 2장 1절에서 5절에 말씀을 했는데, 여기까지 오기에 1장부터 쭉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이 왜 이런 말씀을 하게 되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그 하나님에 대한 그 열심이 아주 하나님을 삼키는 그런 결과로서 하나님께 오히려 그들은 하나님을 열심으로 섬긴다고 했지만은 오히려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가리우는 결과로 나타나게 되었는데, 그 중에 한 가지가 1장부터 다루게 되는 고린도 교회의 분쟁입니다. 그래서 이 분쟁에 대해서 또 바울파, 사람의 그 지혜를 추구하는, 나는 바울파다, 나는 아볼로파다, 나는 게바파다, 아니야, 나 이파 저파 양파 쪽파 대파 다 필요 없고 오로지 그리스도파. 그리스도파까지는 좋은데 그리스도파를 하나의 일종의 다른 바울이나 아볼로나 게바처럼 그런 인간의 그로 이렇게 싸잡아서 그리스도의 격을 낮추는 그런 또 죄를 범하죠. 그래서 오늘 그 사도 바울이 말씀을 합니다. 사람의 어떻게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누었느냐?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으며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다 세례를 받았느냐? 그렇게 1장 12절 이하에 말씀을 했죠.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오늘 또 1장, 2장 들어가기 전에 1장에 그 20절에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그러면서 21절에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시도다. 그런 거로 이 세상 지혜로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일을 구원하는 일을 감당할 수 없다 하는 것을 이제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일평생 그 복음을 전하다가 로마에서 이제 2차 투옥돼서 순교를 했잖아요. 근데 사도 바울이 <clears throat> 평생 무구슬 다메섹 도상 사도행전 9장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회심한 이후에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을 전했어요. 그래서 오늘 고린도전서 2장 2절에 보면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Jesus Christ와 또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뭐예요? 복음이죠. 복음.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로마에서 순교하기까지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그러니까 복음을 전하기로 작정하고 그것을 위해서 순교를 로마에서 이제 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복음 전도 수행에 있어서 사도 바울은 쭉 1장부터 내려오는 것이 뭐냐면 사람의 지혜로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느니라. 이 복음 구원의 능력은 사람의 힘과 노력과 지혜로 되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1절에 그렇게 말씀하셨죠. 2장 1절에 형제들아 아델포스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증거 복음이죠.
전할 때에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그러니까 1장부터 쭉 내려오면서 2장 1절에 이 말을 하게 된 것은 나는 바울파다, 나는 아볼로파다, 나는 게바파다, 아니야 나는 그리스도파다. 이렇게 사람의 이렇게 통해 중심으로 분쟁과 분파가 일어나고 지혜를 추구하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자기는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복음을 위해서 나는 사는데 그 일을 수행함에 있어서 전할 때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하지 아니하였다. 그 자세로 이제 복음 전도 수행을 감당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4절에 보니까 2장 4절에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우리가 복음 전도 하나, 사람을 구원하고 영혼을 구원하는 일이 설득력 있는 사도 바울의 말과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할 것을 심히 두려워하고 떨었던 거예요. 그걸로 되지도 않지만은. 그래서 사도 바울은 항상 복음 전도, 한 영혼을 구원하는 일은 성령의 역사로 되어진다 하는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누구에게라는 것은 거기에 대한 해답이 여기 있는 거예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되는 것이지 사람의 지식과 지혜와 무슨 스펙과 뭐 교회 프로그램과 장점과 완벽한 무슨 뭐 짜임새 있는 그런 카테고리라든지 뭐 그런 걸 세워서 그런 거로 그 영혼이 구원되고 또 전도가 되는 것이 아니다. 철저하게 사도 바울은 어떻게 보면 또 말도 어눌한 사람이라 하는 것도 우리가 사도 바울이 쓴 서신서를 쭉 보게 되면 좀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 말과 전도함이 내가 설득력 있는 걸로 되어지는 것을 두려워하는 거죠. 네, 영혼 구원, 복음을 전파하고 복음을 전해서 그 영혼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세워지고 그 영혼이 구원받는 것은 오로지 성령 하나님, 프뉴마티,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되어진다.
그래서 영혼 구원하는 일이 우리의 어떤 뭐 가문이라든지 또 뭐 돈이라든지 물질이든지 명예든지 지식이든지 지혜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한 영혼의 구원하는 그 일은 내가 이룰 것이라 하는 것을 선포하는 것이 내가 누구이기에라는 말씀이에요. 할렐루야. 그 일은 내가 이룰 것이다 그 말이에요. 여기서 내가 누구예요? 성령 하나님의 능력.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도 5절에 보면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 있지 아니고, 믿음도 사람의 지혜 있지 않다고 그랬어요. 지혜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그랬어요. 우리 이제 튀르키예와 이제 시리아, 이제 터키가 우리 담임 목사님 말씀 들어보니까 튀르키예로 바뀌었잖아요. <coughs> 그래서 이제 튀르키예하고 이제 그 시리아 이제 지진으로 인해서 많이 이제 희생자들이 많고 또 가족 잃은 사람도 많이 있는 그들인데 그 살아있는 자들에게 날씨가 춥다 그러니까 이제 오늘도 어제도 보니까 현관에 의류, 저도 좀 오늘 저녁에 갖고 왔어요. <laughs> 그래서 차에 있는데 너무 좋은 옷이기 때문에 혹시 우리 성도님 가져갈까 봐. <laughs> 그건 농담이고 필요한 사람은 또 가져가야죠. 그죠? 필요한 사람은 가져가시고 또 이게 긴 오바도 이렇게 했는데 보니까 우체국 가가지고 박스를 거기다 넣으려고 한 50개를 사온 것 같아요. 보니까 화장실 가는 요쪽에. 아, 우리는 너무너무 참 멋있게 일을 하시는 것 같아요. 딴 교회들이나 이런 데는 우체국에서 저런 건 상상도 못 할 거예요. 그냥 어디서 마트나 이런 데서 가져와서 그냥 거기다 막 이렇게 넣어가지고 붙일 것 같은데 우리는 아주 멋있게 우체국에서 그냥 그걸 이렇게 사다가 이제 차곡차곡 해서 테이프를 이렇게 해서 이제 붙는데 그 전도 그 박스 할 때마다 우리 교회 그 전도지 있잖아요. 여러 나라에서 또 우리나라에서도 많은 교회와 또 단체들에서 뭐 기아대책이나 이런 데서 보낼 텐데 전도지가 있잖아요. 한 석 장씩을 중간중간에 이렇게 껴서 한 박스에 석 장 정도 좀 부르면은 또 그들이 또 그거 보고 또 이렇게 복음, 우리는 그냥 자선사업 단체가 아니잖아요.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렇기 때문에 많이 넣으면 또 막 그분들이 풀어보고 신경질 낼 테니까 하나님께 맡기고 한 석 장 정도만 이렇게 집어넣고 이렇게 비닐테이프로 자 이렇게 마감을 해서 그걸 우리가 싸면서도 하나님, 이 옷을 입는 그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이것을 버리지 않고 이 전도지를 꼭 읽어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옷을 집어넣고 전도지를 한꺼번에 석 장 넣어도 되고 넣고 또 그 밑에다 또 이렇게 하다가 또 넣고 또 이렇게 해도 어쨌든 말이야. 뭐 그렇게 넣는다고 해도 안 볼 건 안 보고 있고 또 볼 사람 보겠지만은 그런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해야 되는 거예요. 복음 전도 구원 역사. 근데 그래서 먹든지 마시든지 그건 나한테 하나님이 지혜를 준 거예요. 그래, 아, 이거 우리가 자선 단체는 아닌데 어디서 온지 어떻게 하나? 어떡할까? 하면 전도지가 있겠구나. 그 전도지 한 서너 장씩 놓으면은 아, 역사하는 것은 성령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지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겠구나. 그런 마음이 들면서 있다가 이제 꼭 잊지 마시고 전도지가 많으니까 이렇게 넣어서 보내면 오직 영혼 구원하는 일, 그거는 성령 하나님의 능력으로, 응? 또 5절에 있는 말씀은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않고 믿음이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함이니라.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가 영혼 구원하는 그 일을 내가 누구에게 내가 이룰 것이라 하는 말씀이에요. 사람의 지혜 스펙, 만약에 내가 누구에게 여러분들에게 질문하면 나는 동산고등학교 나왔습니다. 또 뭐 서울고등학교 나왔습니다. 또 아버지는 누굽니까? 또 뭐 무슨 일 하십니까? 근데 하나님의 그 영혼 구원하는 일은 그런 사람의 스펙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고 지혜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고 오로지 성령 하나님의 능력으로 되어진다. 응? 그래서 2장 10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2장 10절에 오직 오직 응? 오직 솔라 하나님이 성령으로 우리에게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그래서 오늘 이제 포장해서 보내는 우리 귀한 그 성도님들 튀르키예와 시리아에 보낼 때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보낼 때 다른 어떤 그 포장보다도 그 옷을 보면서 기뻐하면서 그 전도지를 하나님의 역사로 읽어지게 되고 그 영혼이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 아주 대단한 일을 하시는 거예요. 나는 요번에 우리는 가지 못하지만은 믿음으로 하나님 이 옷을 입는 그분들이 전도지를 읽고 영원히 구원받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고 할 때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 성도님 하나하나 잘 이쁘게 개가지고 꽉꽉 눌러서 할 때에 하나님이 너무너무 기뻐하시고 하늘의 상급이 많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결론의 말씀을 드립니다. 내가 누구이기에 하는 것은 영혼 구원의 일은 내가 한다 그 말이에요. 성령 하나님 능력으로 내가 하겠다. 너희들의 스펙으로 하는 것이 아니다. 노력으로 지혜로 하는 것이 아니다 하는 해답을 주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고, 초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예배당에 다 들어오는데 기도하는 소리 들으니까 너무너무 기쁘고 감사하고, 또 오실 때 우리 성도님들이 손에 부득이해서 이제 어제 갖다 놓으신 분도 계시고 그저께 갖다 놓으신 분도 계신데 다 마음이 하나가 돼서 저렇게 쌓여 있는 것을 볼 때 제가 눈물이 났어요. 하나님 감사해요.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가지고 저렇게 순종하는 마음으로 저렇게 가지고 오셨으니 하나님 기뻐 받으시고 우리 하나하나 쌀 때마다 기쁨이 넘치고 감사가 넘치고 소망이 넘치고 사랑이 넘치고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셔서 하늘의 상급이 하나님 아버지가 많이 많이 주세요.